오늘은 오르막 테스트입니다. 여기가 마산대학교입니다. 마산대학교 하면은 산 중턱에 지은 걸로 유명하죠. 그래서 저기 앞에 보시면은 언덕이 상당합니다. 보통 여기 걸어서 다니기가 쉽지 않은 곳이었어요. 저도 이 학교를 나왔었습니다. 자, 먼저 보시면은 고바위가 이렇게 차가 한 대 내려오네요. 쭉 내려옵니다. 이게 사실상 눈으로 보는 것보다 더 높습니다. 자, 또 한 대 올라가죠. 저 고바위는 그나마 낮은 편입니다. 저 위에 올라가면은 방금 차가 올라간 쪽 올라가면은 더 높은 곳이 있죠. 그쪽도 한번 가 보겠습니다. 자, 교내고 지금 방학기간이라 학생이 없습니다. 그리고 일요일입니다. 그래서 부득이하게 제가 뭐 안전장비가 없어서 핸드폰을 교체할 수 있는 손으로 들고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앞 뒤에 차 한 대도 없는 거 확인했고요. 자, 올라갑니다. 자, 오. 자, 경사도가 여기 담벼락 선을 보면은 표가 안 나네요. 네. 자, 쭉 올라갑니다. 크게 뭐 어떻게 못 가겠다 이 정도는 아닙니다. 속도가 다만 떨어지긴 하는데 지금 앞에 경사 보이죠? 이 카메라를 수평으로 딱 잡았을 때 거의 각도가 어마무지합니다. 제가 저 각도 나중에 올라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거의 벽으로 향해서 달려가는 수준입니다. 자, 올라갑니다. 뭐 못 올라가는 건 없습니다. 여기 또 올라갑니다. 거의 뭐 산 꼭대기죠. 산 꼭대기고 제가 조금 이따 걸어가서 방금 올라온 경사도를 한번 체크를 또 한번 해볼게요. 자, 지금 배터리가 어느 정도 있는데 여기 올라온 김에 전기차 충전하는 곳이 있어서 이렇게 또 충전도 한번 해봅니다. 저 지금 올라왔던 데를 이제 다시 내려가고 있습니다. 내려가기 싫은데 저도 이 트위지를 구입할 때 제일 궁금했던 게 이 과연 오르막길을 올라갈 수 있는지 그게 제일 궁금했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을 위해 이렇게 올랐습니다. 자, 볼게요.
자, 지금 경사도를 보면은 저 건물을 바로 세웠을 때, 건물을 딱 세우면은 이 정도 경사입니다. 이 정도 경사. 카메라 왜곡이 있을 수 있으니까 조금 이렇게. 자, 다음 경사 한번 가볼게요. 자, 지금 여기는 보면은 거의 뭐 굴러가는 수준입니다. 사람이 누워도 굴러갈 정도의 경사입니다. 차가 한 대 마침 내려오네요. 자, 지금 이게 카메라 상보다 실제로 보면은 조금 더 높습니다. 경사가. 그런데도 이런 경사도 충분히 다닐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촬영을 했습니다. 자, 저기도 승용차가 한 대 옵니다. 자, 밑에 내려가서 한 번 더 이 경사의 어마무지함을 보여드릴게요.
자, 경사도는 지금 수평을 잡았을 때 이 정도입니다. 자, 왜곡 효과 없애고요. 이렇게 이 각도보다는 상당히 짧은 구간을 위로 솟구치는 형태입니다. 자, 위로 산으로 올라가죠. 자, 트위지 경사로 테스트 여기까지 끝.